자, 오늘 읽을 책은 짜잔! 송아지 꽃님이. 할머니가 또 나를 부르십니다. 이 송아지가 또 어디로 갔나? 나는 담 너머에서 호박꽃 향기를 맡고 있었습니다. 나는 송아지입니다. 나는 태어나자마자 자축거리며 꽃밭으로 들어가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식구들이 나를 꽃님이라고 이름 지어 불렀습니다. 제발 좀 쭉쭉 빨고 통통해져라. 할머니는 나를 안아 엄마에게 데려갔습니다. 나는 엄마 사이로 입을 내밀어 젖을 빨았습니다. 엄마 소지. 쭉쭉 힘껏 빨아야지. 할머니가 말합니다. 하지만 젖이 조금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죽을 입에 할머니가 조금씩 넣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밍밍하고 맛이 없어 고개를 저었습니다. 입맛에 안 맞아도 먹어야 돼. 어서. 먹고 보니 점점 맛이 생겼습니다. 만수야! 할머니가 막내 손자를 불렀습니다. 도윤이도 손자지. 할머니 있지. 네, 할머니. 너도 젖이 없어 고생했는데 저 꽃님이도 그렇구나. 언제 잘 먹고 힘이 붙을까 걱정이구나. 만수야, 이 세상에 살아가려면 힘이 있어야 한다. 오늘부터 하루 한 번씩 꽃님이를 안아 올리도록 하여라. 안아 올리는 거? 네. 그렇게 하면 꽃님이가 커다란 소가 되어도 번쩍 들어 올릴 수 있단다. 정말요? 할머니가 어서 해보라고 턱짓을 하였습니다. 그날부터 만수는 나를 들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영문도 모르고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이튿날부터는 만수가 다가오는 기척이 보이면 얼른 일어나 꽃무늬를 빼었습니다. 누구에게 붙잡힌다는 것이 속상했기 때문이지요. 이리 오지 않을 거야. 만수는 기어이 달려와 나를 들어올렸습니다. 덩치가 작은 나는 빨리 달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보름쯤 지나자 나도 제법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이제는 꽃님이를 붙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쉬지 말고 안아 올리도록 해봐라. 그래야 기운이 쑥쑥 생겨나지. 만수는 나를 잡으려고 달려왔습니다. 나는 만수를 피해 있는 힘껏 도망쳤습니다. 아휴, 아까. 이제 만수는 나를 잡기도 들어올리기도 힘들어했어요. 만수도 쑥쑥 자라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꽃님아! 내가 냇가에서 풀을 뜯고 있으면 만수가 달려와 외칩니다. 나는 이제 도망치지 않습니다. 만수가 내 등을 긁어줍니다. 아, 시원해. 풀이 더 많은 곳으로 데려가기도 합니다. 언덕에서 할머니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지팡이를 겨우 걷고 걷습니다. 할머니, 내가 꽃님이 잘 볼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집안이 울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도와가죠.
할머니, 할머니. 만수 울음소리가 가슴을 팝니다. 음메, 음메. 나도 따라 울었어요. 할머니가 없는 집은 텅 빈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나는 할머니를 찾아 나섰습니다.
달, 달.
오, 달을 따라서, 할머니 냄새를 따라서,
달,
달을 따라서 갔어요. 처음 가는 길이었지만 할머니 냄새를 맡으며 찾아갔습니다. 양지 바른 산자락 할머니의 산소가 있었습니다. 세상에, 꽃님이가 할머니를 잊지 못해 사흘 밤낮으로 산소를 지켰구나. 어른들은 나를 쓰다듬으며 눈물 지었습니다. 꽃님아, 이제 집으로 가자. 만수가 다정하게 말했습니다.